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점집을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점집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이전에 올렸었던 vlog 영상에서 제가 아는 언니 따라서 점집을 갔다고 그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 저는 점을 안 봤어요. 어, 그 이유가 제가 그 언니를 기다리면서 그 신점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. 근데 뭐 부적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굿을 해야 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안을 하면은 어, 거기는 조금, 음, 좀 걸으라고 해가지고 제가 거기서는 점을 안 봤거든요. 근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그런 걱정들, 이런 거를 한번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. 그 신점이라는 게 입소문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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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이렇게 갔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 추천으로 이제 그 점집을 갔다 오게 됐습니다. 네. 근데 저는 이제 좀, 어, 궁금하기는 했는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가서 뭐 물어보지? 딱히 이제 내 미래에 대한 거 말고는 딱히 궁금한 게 없어서 그 입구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아, 뭐 물어봐야 되지? 그러면서 엄청 고민을 했어요. 물어볼 게 딱히 생각이 나지 않아서. 그래서 우선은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을 가지고 딱 접지 그 신점을 보러 갔죠. 딱 들어갔는데 처음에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 이름이랑 그 다음에 뭐 생년월일 이렇게 물어보시고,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생년월일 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갑자기 그분이 무슨 그릇에서 이렇게 이 염주라고 하나요? 이렇게 팔찌 같은 거를, 하얀 팔찌를 이렇게 꺼내시더니 여기에 착 끼시고 뭐 긴 목걸이를 꺼내시더니 이거를 이렇게 막 만지시면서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. 뭐 쪼과니가 뭐 힘들었구나, 혼자였구나, 뭐 이런 식으로 저에 대해서 이렇게 풀이를 이렇게 막 하시는데 어, 저는 거기서 조금 깜짝 놀랐어요. 네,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뭐 저에 대한 거라던가 아니면은 저희 부모님에 대한 거를 이렇게 막 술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거기서 저는 좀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 갑자기 너 공부 안 했지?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당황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맞아 아니야? 그러는 거여서 어 맞아요 이랬더니 너는 공부 제대로 해서 선생님이 됐으면 아주 팔자가 필 그거였다고 저한테 막 그러시는 거예요. 막 그러면서 뭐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너는 뭐 기생? 기생 팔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노래나 뭐 춤이나 뭐 그런 쪽이거나 아니면은 손으로 뭐 제작하거나 이렇게 만지는 뭐 그런 게 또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조금, 거기서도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제가 여태까지 많은 일을 이렇게 어, 되게 많은 직업을 가졌었거든요. 종류가 엄청 엄청 많았는데 그렇게 겪어보고 나니까는 저는 디자인 일을 할 때가 제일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제 자신한테. 근데 오, 그렇게 디자인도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뭘 만지는 거잖아요. 뭐 그림을 그린다던가. 그래서 거기에서 또 깜짝 놀랬고, 그리고 선생님 얘기했을 때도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제가 여기에서 댄스를 알려주는 것도 가르치는 일이잖아요. 근데 어, 이 가르치는 것도 하면서 물론 이제 스킬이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처음부터 막, 막, 어, 어떡하지? 막 못하겠어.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. 그냥 가르치면 가르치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그런 얘기도 했어요. 저보고 많이 웃어야 된다고. 그 약간 관상 같은 것도 봤어요. 그래서 마스크 살짝 내려가지고 제 관상 보여드리고 딱 보시더니 너는 웃음이 없어. 넌 웃어야 돼. 저한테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네? 이랬더니 너는 뭔가 좋고 싫음이 확고한 사람이라고 저한테 딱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맞거든요. 제 기준에서 벗어나는 사람이랑은 좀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너는 많이 웃고 칼같이 잘라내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오, 어, 그래서 거기서도 이렇게 막, 어, 그러니까 막 겉으로는 막 끄덕끄덕 이렇게 못하고 그냥 속으로 막, 오, 대박인데? 쩌는데? <laughs> 이런, 이런 생각을 막 하기도 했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너는 뭐 선생님이 맞아 이러고서는 저한테 너 지금 하는 일이 뭐야? 그러길래 아, 저 프리랜서예요. 했더니 프리랜서에서 뭐 해? 그러길래 아, 저 댄스 가르치고 있어요. 이랬더니 그분이 맞지? 어, 너, 너 선생님 팔자라 그랬지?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막 그러시면서 근데 너 요즘에 그거 안 하고 싶지 않아? 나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저도 진짜 좀 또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이제 이 프리랜서로 시작한 지 그러니까 횟수로 삼 년인데 어 이제 뭐 체력적인 부분도 있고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들어서 어 조금씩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분이 너 지금 여기까지 한계 차지 않았냐고, 뭐 턱끝까지. 그래서 어, 맞아요 이랬더니 음, 너는 올해 안에 어, 회사 들어가는 게 좋아. 저한테 딱 그러시는 거예요. 다시 회사 들어가라고. 그리고 회사 들어갈 수 있다고. 그래서 저보고 회사 준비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어, 그러냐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저한테 또 그러시는 거예요. 원래 사람이 삼재가 있잖아요. 삼재가. 근데 저는 이제 삼재가 두 번이 반복이 돼서 육 년을, 육 년 동안 삼재를 겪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육 년? <laughs> 그러면서 어, 솔직히 오, 올해까지는 힘들 거고 내년부터는 풀릴 거다. 그래서 올해까지는 어쩔 수 없다. 그냥 견뎌라. 이런 식으로 말해주셨고, 그리고 이제 또 저를 보시더니 제가 제 팔자 자체가 외로운 팔자래요. 그래서 뭔가 외로움도 많이 느낄 거라고. 근데 어, 어쩔 수가 없다고. 어, 너는 그렇게 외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냥 이 외로움을 그냥 받아들이라고. 네, 저한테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, 제가 진짜 궁금했던 걸 이렇게 막 술술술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결혼은 늦게 하라고. 어, 맞아, 맞아. 그런 얘기 됐다. 결혼은 늦게 하는 게 좋다고. 만약에 결혼을 일찍 했으면은 너는 이혼했을 그거라고. 그래서 저보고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라고. 네, 그런 식으로 하고. 아, 그리고 또 깜짝 놀랐던 게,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거 있냐고 물어봐서 제 건강은 어때요? 이랬더니 저를 딱 보시더니 너 되게 예민하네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엄청 예민한 스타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작은 변화에도 금방 눈치를 채고 되게 좀 까탈스럽고 예민한 성격인데, 원래부터 장이 조금 안 좋긴 했어요. 되게 장이 좀 안 좋은데 어, 너 위랑 장 조심해야겠어. 여기까지 말씀을 하시고 갑자기 근데 너 요즘 방광도 안 좋네? 이러는 거예요. 방광, 신장. 진짜 요즘에 제가 부쩍 여기 신장 부분이 안 좋아가지고 되게 좀 고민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신장이 좋다는 거를 막 찾아보기도 하고 최대한 좀 덜 짜게 먹으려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진짜 좀 깜짝 놀랬고, 어, 또 궁금한 거 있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개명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는 그분이 막 웃으시더니 너 그거 작명원 가가지고 그 쓸 돈으로 네 그 맛있는 거나 사 먹으라고 너네 막 그러시면서 아무리 사람 이름을 바꿔도 자기가 그 가지고 태어난 그거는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태어난 날짜, 뭐 시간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걸로 다 정해지기 때문에 아무리 이름을 바꿔도 그거는 안 바뀐다고. 그래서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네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또 하기도 했고. 근데 이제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결혼을 안 한 처녀는 잘 안 봐주신대요. 왜냐면은 얘기할 게 많이 없다고. 궁금한 거야. 뻔하지 뭐. 연애 언제 하냐, 결혼 언제 하냐, 뭐 직장은 어떠냐, 뭐 건강은 어떠냐, 뭐 이렇게 뭐 재미없다고 잘 안 봐주신대요. 뭐 남자가 있으면 궁합도 얘기도 하고 이것저것 얘기할 텐데, 네. 그러니까 물론, 물론 점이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았어요. 근데 대부분, 대부분 잘 맞았고 제가 궁금했던 부분을 이렇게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.
근데 이제 엄청 큰 기대를 가지고 신점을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. 그냥 적당히 그냥 나의 이런 고민을 그냥 들어주고 풀어주고 이런 용도로만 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복채는 오만 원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되게 만족스러운 시간이었고 아깝지 않았어요. 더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그냥 제가 듣고서 오 맞아, 좀 충격적이었던 부분 그런 것만 이렇게 좀 기억이 남고, 음, 처음 보러 간 것 치고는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던 신점이었습니다. 네. 어, 신점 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